안녕하세요, 피디입니다. 오늘은 일본 취업 내정자 한 분을 어, 모시고 어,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정말 어마어마한 회사들에게서 내정을 받으셨고 대단한 회사에 가셨던, 아무튼 이 이야기는 나중에 영상에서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고, 오늘은 크게 일본 유학 이야기랑 그리고 일본 취업 이야기로 두 개로 나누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모신 이제 내정자분은 기쁜 뉴비라고 하시는 분입니다. 짧게 뉴비라고 제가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뉴비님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 오사카 샌님이 소개해주신 기쁜 뉴비라고 합니다. 자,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하자면 칸칸도리 라인의 경영학부에서 다니고 있고 지금 현재 한국식 나이로 스물여섯 살을 올해 맞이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도 많은 걸 얻어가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하고자 이 자리에 왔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어, 첫 번째 질문으로 일본 유학 왜 오시게 됐는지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음. 네. 제가 이제 일본 유학에 오게 된 이제 계기부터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일단 일본 유학을 오게 된 계기가 이제 제가 한국에서 이제 고등학교를 다닐 때 교내에 이제 일본어 스피치 대회가 있었어요. 근데 그 교내 이제 일본어 스피치 대회에서 그 일본의 이제 전반적인 이제 산업 시장에, 시장에 관해서라는 이제 그런 테마를 제가 잡고서 선생님들 앞에서 이제 발표를 한 경험이 있는데요. 근데 그 경험에서 이제 그 이후에 이제 뭐 사-, 이제 수상을 하고 그런 이제 경험을 통해 가지고 그래서 이 제 지식하고 그다음에 지금 그 이미 배우고 있었던 그 일어를 통해 가지고 좀 이제 경영학적 관점하고 엮어가지고서 어떤 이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그 일본에 있는 대학의 경영학부를 한번 가보자라고 이제 결심을 하게 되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칸칸도리 라인을 가게 되었냐라고 좀 이제 말씀을 드리면 타 대학교도 다 전부 다 좋은 대학들이 많지만 근데 여기 제가 다니는 이제 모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앙트프레너십이라는 이제 기업가 정신이라는 특별 과목이 있었어요. 그 과목이 전체 이제 일본 대학교들 중에서 유일하게 여기 모교만 이제 가르치고 있는 수업이어가지고 그 과목이 뭐냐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자면은 이제 기업가로서 이제 가져야 될 마인드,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이제 조직 문화를 이끌어 가야 하는가, 그다음에 내가 어떻게 거기 그 어떤 조직에 속했을 때 어떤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가, 이런 거를 이제 배우는 학문이었어요. 그 학문이 저에겐 너무나 매력적이었어요. 여태까지 이제 일본의 이제 산업에 관해서 발표한 경험도 있고 이러다 보니 그래서 그 수업을 듣고 싶어가지고 이제 지금 다니고 있는 이제 모교의 이제 경영학부에 이제 진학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은 칸칸 도리츠가 제가 듣기로 전체적인 이제 일본에 있는 많은 유학생들 사이에서, 그리고 일본 유학을 준비하는 한국에 있는 고등학생분들, 그리고 다른 이제 뭐 대학생들 중에서 이제 유학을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서 안에서도 꽤나 이제 칸칸 도리츠가 그렇지 않는데 저평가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 거랑, 그리고 실질적으로 어, 칸칸 도리츠라는 간판을 달고 일본 취업 시장에 이제 나오셨을 때 어떻게 느끼셨는지 실제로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그래서 답변을 드리자면은 이제 우선 일단 그 유학생분들 혹은 유학을 준비하시는 이제 사이에 분들 사이에서 좀 이제 저평가되는 부분, 그 부분 먼저 설명을 드리면, 네, 일단 그 대부분의 이제 한국에서 보통 이제 유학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근데 이제 그 한국에 있다 보면은 이제 필연적으로 이제 한국식 입시로 이제 관점으로 볼 수밖에 없게 돼요. 그 환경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한국식 입시 마인드 기준으로 보다 보니 도쿄 외 지역에 있는 뭐 오사카, 나라 이런 지역에 있는 대학은 지방대다라는 이제 편견 잣대로 이제 바라보게 되니 이제 도쿄에 소속을 두고 있는 이제 마치 라인하고 비교하여서 칸칸도리 라인이 그 실제로는 큰 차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수준이 낮다라는 이제 결론으로 이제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실제로 취업 시장에서 느껴본 결과로는 뭐 다른 라인의 대학분들하고 이제 크게 뭐 면접관분들 혹은 이제 서류에서 이제 흔히 말하는 막 필터에 걸리거나 아니면은 좀 무시받거나 뭐 차별받거나 뭐 저평가되는 거는 전혀 못 느꼈어요. 전혀 절대 없다고 볼 수 있고요. 그 이제 아마 그런 이제 좀 색안경이 껴지는 게 이제 관서에도 이제 훌륭한 기업들이 많아요. 이제 옴론이라든지 아니면 뭐 일본 전산 뭐 여러 가지 기업들이 있는데 이제 그쪽으로 이제 관서 사람들은 관서 쪽 회사로 몰려가는 경향이 있어서 그래서 아마 이제 관동 쪽에 뿌리를 두고 있는 저희들이 아는 이제 그런 유명 회사들에는 이제 별로 그렇게까지 쏠리지 않다 보니 아 얘네들이 여기 관동에 있는 그 회사들의 지원에 그 수준이 안 되는구나, 그래서 안 오는구나라는 식으로 이제 안경을 이제 색안경을 끼시는 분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실제로 심사에 전혀 서류 심사 때는 전혀 문제가 없었고요. 면접 때도 문제가 없었고 사례를 좀 예시를 들면은 이제 뭐 골드만삭스 아이비, 뭐 맥킨지, 뭐 베인진 컨설팅, 미즈호은행, 에스엠비씨 증권 모두 서류를 통과했었고 면접도 실제로 막 이 차, 삼 차까지 전부 다 이제 갔던 경험이 있으므로 그래서 전혀 이제 문제가 없을 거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뉴비님. 그러면 일본 유학을 이제 준비하실 때 어, 어려웠던 점이 있었다면, 그리고 생각보다 쉬웠던 점이 있었다면 이제 하나씩 좀 말씀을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음. 네. 네, 일단은 유학 준비하면서 쉬웠던 점이라기보다는 좀 편했던 점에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편했던 점은 이제 한국이 되게 학구열이 높아요. 진짜 세계적으로도 학구열이 높은 축인데, 그래서 그러다 보니 이제 일본어 같은 경우는 되게 이제 친숙한 나라잖아요. 흔히 말하는 이제 이웃 국가라는 이제 말도 있고, 그러다 보니 이제 일본어를 이제 가르치는 학원도 많고, 그런 여러 가지 접할 매체들, 수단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 일단 좋았던 점은, 이제 좀 편안했던 점은 일단 저희랑 한국이라는 나라와 문화가 뭐 세세하게 들어가면 차이는 있겠지만 큰 틀에서는 차이가 없는 동양권 문화다. 플러스 그다음에 이제 일본어 같은 거는 이제 배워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한, 그 어순이 같아요. 한국어랑 어순이 같기 때문에 되게 배우기 쉬워요. 그래서 처음 이제 입문자분들이 되게 이제 접근하기 쉬운 이제 언어 중에 하나에 속하고, 그다음에 사람 좀 인종적이라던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딱히 이제 차이가 없는 점이 이제 처음에 좋았던 이제 편했던 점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또 더 말씀드리면은 이제 아까 말했던 이제 학원 같은 부분도 이제 뭐 서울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종로 같은 부분이나 그런 데는 이제 학원들이 되게 잘 구비가 되어 있어가지고 거기서도 이제 일어 유학이라든지 혹은 뭐 일본 취업하는데 이제 서포트를 받기가 편했던 점이 일단은 좀 되게 매력을 왔던 것 같아요. 가 이제 일단 편했던 점이고, 좀 어려웠던 점은 좀 일본이란 나라, 일본이란 나라와 이제 한국이라는 이제 그 양쪽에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좀 이해관계에 따라 가지고 되게 좀 이제 좀 부정적인 네거티브한 요소들이 많잖아요. 실질적으로 뭐 일본에 유학을 가게 되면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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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욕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그 주변 시선의 그런 편견, 따가라운 이제 시선 때문에 좀 되게 좀 마음고생이 심했었어요. 이제 부모님조차도 뭐하러 좀 그런 나라에 가느냐, 차라리 미국을 가지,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시거나, 막 특히 이제 고등학교에서는 이제 좀 이제 그렇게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은 제가 이제 막 그 흔히 좀 안 좋게 말하면 이제 일어를 공부하고 있는데 막 책을 찢는다던가 <laughs> 막 그런 식까지 되게 좀 많이 따가웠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막상 여러 가지 일이 잘 풀렸고 이제 학교도 좋은 데를 갔으니까 물론 지금 얘기하면은 오히려 이제 박수를 받지만 그때는 좀 많이 힘들었었어요.
감사합니다, 유빈님. 그러면 다음 질문은 유학을 이제 준비하시는, 일본 유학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일본 유학 하려고 할 때 이제 독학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학원으로 다닐까 하시는 분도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있더라고요, 학생분들 중에서.
네. 네. 음, 음, 음,
그러면 유빈님 같은 경우에는 일본 유학을 하려면 학원을 추천을 한다, 학원 다니는 것을 추천을 한다, 안 한다 하시면 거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주세요.
음, 네, 네. 음, 알겠습니다. 일단 그 질문해 주신 걸 답변 드리면은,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그 전 과목이 아니어도 좋으니 일단 학원을 다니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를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은, 물론 장단점은 명확하게 있는데, 일단은 그 학원을 다니게 되면은 솔직히 저 혼자 하게 되면 이제 자료적인 문제 혹은 이제 어디 벽에 부딪혔을 때 상담할 수 있는 그 창구가 없어요. 창구가 없기 때문에 저 혼자 생각하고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전전긍긍하면서 마음고생을 하거나 아니면은 거기에서 나는 안 돼 라는 식으로 마인드가 바뀌셔서 포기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주변에 많았었어요. 제 당시, 제가 준비할 당시 때도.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학원에 가게 되면은 각종 이제 서포트와 그다음에 이제 혹시나 이제 자기가 나의 이제 어떤 이제 한계에 부딪혔을 때 저가 이런 한계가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다라는 이제 그 선생님들한테 상담을 받음으로써 조금이나마 어떻게 방향성을 나아갈 받는 이제 제시를 받는 거, 그런 게 학원만의 이제 메리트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반대로 이제 독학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이제 독학은 본인이 이제 일어 실력이 정말 뭐 엔원 혹은 이제 엔투 수준으로 이미 밑바탕에 다져진 상태다 하시면은 혼자서 이제 뭐 다 어느 정도 이제 소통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이제 뭐 입시 요강을 읽어본다던가 그런 게 가능하기 때문에 혼자서 일본 아마존 같은 데서 책을 구입을 하셔서 혼자 이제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이제 아까 말씀 이제 전자에서 이제 말씀드린 이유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이제 학원을 다니시면서 이제 서포트를 받으시는 거를 더 하시는 게 이제 좋겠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감사합니다, 뉴비님. 그러면 어, 뉴비님 한국대학교도 조금 다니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한국대학교랑 일본 대학교 생활 조금 차이점이 있, 있으면 어떤 게 좀 있나요?
음, 네. 네. 일단은 그 많은 분들 궁금하시는 이제 뭐 수강 신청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첫 번째 이제 한국 같은 경우에는 뭐 많이 뉴스에서 접해 보시겠지만 막 피씨방에서 대기하면서 진짜 막 그 일 초, 이 초의 그 순간에 이제 수강 이제 인기 과목이 메꿔진다던가 아니면 수- 신청을 못 한다던가 이제 그런 경우가 이제 되게 비일비재한데, 이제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 모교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되게 기간이 이제 충분하게 이제 마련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뭐 그게 설사 이제 인기가 많다 그래가지고 이제 막 수강을 안 되거나 뭐 잘린다던가 그런 거는 없었어요. 근데 추첨 과목이라는 게 대신 있긴 한데 그 추첨 과목은 사전에 뭐 어떤 클릭으로 되는 게 아니라 일단은 응모를 해두면은 나중에 학교 사무실 같은 데에서 그걸 또 이제 흔히 말하는 또 뺑뺑이를 돌려 추첨을 돌려서 그거 대해 가지고 그냥 추첨으로 이제 뽑히는 형식이기 때문에 조금 그런 부분에서 좀 세세하게 다르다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수강 신청 부분이고, 학창 시절 부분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이제 한국 같은 경우에 막 일 학년 때 막 흔히 가는 이제 뭐 신입생 환영회 뭐 엠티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이제 서로 친목을 도모하는 자리가 있는데, 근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입생 환영회는 있지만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한국의 분위기처럼 약간 그냥 으쌰으쌰하는 그런 분위기는 아니고 그냥 단순하게 진짜 말 그대로 뭐 안내문 배부하고 뭐 학습 요강 이런 거 배부하는 말 그대로 진짜 그냥 신입생 설명회 같은 느낌이고, 엠티 이런 거는 그런 게 딱히 없어요. 저희 뭐 모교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딱히 없어서 예, 각각 이제 서클에 소속을 하면서 거기에서 그 친구들과 같이 이제 간략하게 여행을이나 뭐 그런 밥 먹으러 가는 그 정도 선에서밖에 없기 때문에 사람을 사귀는 면에서는 아마 이제 좀 한국의 어, 분위기를 이제 좋아하신다면은 일본에 가면은 조금 이제 의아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그 다음에 이제 또 취업 부분, 또 그 부분을 설명을 드리면 이제 한국은 보통 이제 졸업을 하시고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사 학년 때 슬슬 이제 뭐 마무리를 했을 때 이제 공채를 보시고서는 이제 넣는 방식이 많아요. 근데 이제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학생을 기준으로 그 졸업을 하게 되면은 이제 그 비자 효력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뭐 전부 다 이제 사 학년, 그러니까 즉 이제 졸업하기 전에 이제 사 학년 때 내정을 받는 게 정석 길이에요. 오히려 이제 사 학년 때 내정을 받고 못 받고선 흔히 말하는 뭐 취업 재수를 했다? 그러면은 오히려 이상하게 봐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이런 식으로 이제 눈초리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세세하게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뉴비님. 그러면 이제 칸칸도리츠 라인에 이렇게 다니고 계신데 뭐가 좋은지 좀 자랑, 어필, 우리 저평가돼 있는 상황에서 저평가하지 마라, 우리는 이만큼 좋다라는 걸 조금 어필을 좀 해주세요.
음, 네. 어, 음, 네. 음, 일단은 뭐 제가 이제 칸칸도리 라인에 다니고 있지만 모든 학교를 아는 건 아닌데 저희 모교를 이제만 이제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아까 이제 전에 말씀 말을 했던 이제 그 기업가 정신, 즉 이제 앙트프레너십이라는 수업이 있는데 그게 되게 이제 재밌어요. 한국어 선생님분하고 이제 일본인 선생님분 둘이서 이제 그 수업 담당을 하시는데 교수님이 이제 그 두 분의 교수님께서 이제 한국의 이제 벤처 문화, 일본의 이제 벤처 문화 이런 거 이제 비교하면서 이제 설명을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애들하고 약간 group discussion, 그러니까 그룹 토론 같은 느낌의 참여형 수업을 통해 가지고 선생님들과 뭐 토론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약간 뭐 한 팔십 명 정도 정원을 모집을 해요. 그래서 그런 이제 수업인데 그 수업이 정말 저한테 이제 뜻깊은 수업이었고 그게 이제 저희 학교 아마 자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뭐 칸칸도리 라인 그 자체에도 자랑을 얘기를 하자면은 일단 우선은 칸사이 지역, 그러니까 뭐 오사카, 뭐 고베 이런 그런 칸사이 지역에서는 명문대 라인다 이런 식으로 해서 학부모님들은 이제 물론이거니와 기타 이제 제가 뭐 중학생, 뭐 고등학생 이제 이런 청소년들 사이에서도 이제 선망의 이제 대학교 라인이라고 되게 인기가 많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진짜 경쟁률도 엄청나게 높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 전혀 도쿄에 있는 마치 뭐 그런 대학교에 전혀 이제 꿀리는 거 없고 더 오히려 특색이 있으면은 각각의 다 색깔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혹시나 이제 여기 칸칸도리 라인을 생각을 해보시는 분들은 꼭 한번 도전을 해보시기를 이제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 질문으로 칸칸도리츠 쪽에서 입시 추세, 커트라인 이런 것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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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 입시 그 커트라인이 그 그때그때 이제 좀 경쟁률 따라서 좀 바뀌니까 그건 좀 유념을 좀 해주시고, 일단은 간단히 얘기를 하면은 제 기준 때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이천십육 년도에 제가 유학을 처음 이제 일 학년으로 입학을 했는데, 그때 당시 기준으로는 이제 그렇게까지 이제 유학 붐 시대가 아니어서 어느 정도는 이제 커트가 안정된 상황이었어요. 그 예를 들어서 뭐 이제유를 환산하자면은 육백 점 초반 그 정도 점수 떼봐도, 아니면 이제 일 종 합쳐서 사백 점 후반 그 정도 이제 수준밖에 이제 칸칸도리 라인들이 이제 안 됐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좀 낮은 편에 속해가지고 유학생들이 경쟁률이 좀 많이 올라갔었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그렇게 들어오신 분들이 학교에서 이제 학교 수업을 이제 못 따라가시고서는 학사 경고를 받는다던가 아니면은 도저히 그 기말고사에서 그 시험 문제를 푸는 게 버거워가지고 이제 진짜 그만두시고 리턴하시는 분들도 꽤 많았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학교 측에서도 이제 유학생 숫자를 줄이고 커트를 올리자 하는 식으로 이제 입시 호황을 좀 강화됐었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되고, 이제 모든 이제 저희 모교 기준으로는 그 모든 학부가 전부 다 이제 영어 점수를 요구하게 되었어요. 뭐 토익 혹은 이제 뭐 토플 점수 이런 식으로 요구하게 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제유 점수도 상당히 많이 올라가가지고 지금은 좀 예전 같지 않고 정말 좀 많이 시간을 투자하셔서 고민해보시고 이제 공부 약간 그 스킬을 익혀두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유인님 하나 더 이제 궁금한 게 도쿄 쪽이랑 간, 간사이 쪽 이렇게 유학을 보통 가시잖아요.
네, 칸토. 음, 네.
그 이런 분들한테 간사이를 추천한다.
음.
이게 있으면 좀 알려주시면 좋겠어요.
네, 어, 일단은 제가 이제 여기서 생활해 보면서 느낀 바로는 칸사이가 되게 한국식 느낌이 많이 나요. 칸사이권이 사람들이 약간 으쌰으쌰하는 느낌이 나고 이제 유머 감각이 있고 약간 이제 술자리 같은 문화들도 뭐 술 강하는 그런 문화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야, 술 마시러 가면은 그래 콜 이런 식으로 같이 이제 친근하게 같이 가서 이제 술도 마실 수 있고 이런 속풀이 얘기라든지 아니면은 뭐 시시콜콜한 얘기 이런 걸 하기가 되게 편했던 것 같아요. 실제로도 그 제가 여러 여행 다니는 걸 좋아해서 좀 관동도 그렇고 이제 관서 쪽에서도 이제 여러분들 이제 지역 주민들 만나가지고 그냥 말 무작정 이제 말 걸어가지고 이제 수다 나누는 걸 좋아를 하는데 이제 그분들한테 말 들어본 결과로는 이제 관서 쪽이 약간 좀 말하자면은 이제 인간미가 있다, 좀 친해지기가 쉽다, 으쌰으쌰하니까 합동심이 좋다 이런 식의 이제 인식을 되게 많이 이미지가 되게 세더라고요. 이제 반대로 이제 관동 쪽으로 만약에 이제 또 이러한 분, 어, 이러한 분들에게 더 추천드립니다라는 걸 얘기하자면은 관동이 솔직히 말하면은 되게 좀 차가워요. 진짜 서울 스타일, 흔히 말하는 막 도시 남자 스타일 막 이런 식으로 되게 차갑고 조금 이제 흔히 안 좋게 말하면 좀 정이 없다는 이미지가 되게 강해요. 일본 이제 각 지역들 말을 들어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본인이 이제 그렇게 좀 약간 담합하고 으쌰으쌰하는 그런 좀 약간 왁자지껄한 분위기를 싫어하고 좀 조용하고 나만의 이제 굉장히 개인적인 스타일을 좀, 좀 관철하고 싶다 하면은 관동 쪽, 으쌰으쌰하는 걸 좋아하고 싶다 하면은 관서 쪽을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유비님 감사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칸칸도리 쪽으로 이제 목표를 하시는 이제 일본 지금 공부하시는 분들, 일본 유학 공부하시는 분들이나 원래 관동으로 가려고 했는데 어, 뉴비님 이야기를 듣고 어, 칸칸도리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유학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마지막으로 좀 하시면서 이렇게 오늘 유학에 대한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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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선 이제 칸칸도리츠 라인에 흥미를 가지셔가지고 도전해보시라고 생각하시는 후배분들 말씀을 조언해드리면 이제 칸칸도리츠 라인이 솔직히 한국에서는 이제 유독 찬반 신세를 받아요. 그거는 솔직히 맞아요. 저도 그렇게 느꼈고, 근데 막상 한국에서 인식은 그런데 일본 현지에서 제가 지금 현재 이제 그 이 학년 때부터 아르바이트로 일본인 중학생, 고등학생 분들한테 이제 입시생들도 포함을 해서 영어, 수학, 현대사회를 이제 가르치는 이제 학원 강사라는 걸 하고 있어요. 학원 강사 이제 입시 강사를 이제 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각종 이제 교육 잡지 혹은 이제 대학교 편차치를 정리해두는 그런 자료들이 엄청 많아요. 학원이다 보니까. 근데 그런 데서 보니까 마치 중에서도 오히려 소케이랑 경쟁하는 학교도 있고, 마치인데도 칸칸도리보다 낮은 또 학교도 있고, 또 반대로 칸칸도리도 칸칸도리츠 라인도 같이 그렇고. 그래서 어차피 말하고 싶은 결론은 입시 시장이라는 게 이제 매년 바뀌어요. 매년 바뀌고 매달 이제 변동폭이 심하기 때문에 굳이 이제 주변에 어떤 그런 편견 혹은 따가운 그런 이제 눈, 그런 이제 인식 때문에 색안경을 끼고 거기에 이제 고정관념을 가질 필요는 절대 없다고 저는 생각, 절대 그럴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일단은 칸칸도리츠 라인에 이제 흥미를 가지시는 어떤 이제 후배분들, 이제 유학생 준비하시는 이제 분들, 이제 고등학생분들 그런 분들이 이제 계시다면은 일단 도전해 보세요. 일단 도전을 해 보시고 그다음에 만약에 합격을 받으셨다 그러면 거기서 다녀보세요. 다녀보시고 그 다음에 어떤 이제 내 미래가 또 펼쳐지는지 또 그것도 하나의 그 약-, 약간 그 그것도 하나의 이제 유학의 맛이니까 그거 그렇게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응원합니다.
유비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어, 바쁜 시간에도 이제 유학 칸칸도리츠 쪽으로 이제 유학 이야기를 유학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어, 칸칸도리츠에서 또 이런 부분 궁금하시다는 분들은 이제 댓글 남겨주시면 우리 뉴비님께서 나중에 또 답변을 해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파티 같은 하루 되세요. 그러면 안녕.
네, 감사합니다.